안녕하세요. GTN-TV 뉴스 조정영 한국 시니어 골프 회장, 신동석 대표 GTN-TV 본사 방문 소식입니다. 한국 시니어 골프협회 조정영 회장이 최근 GTN-TV 본사를 방문했습니다. 조 회장은 대한태권도협회 부회장과 국기원 이사 등을 역임하며 활발한 사회활동을 펼쳐온 인물입니다. 조 회장은 현재 세계 태권도 청소년 마약 예방위원회 회장으로도 활동 중이며 태권도와 관련된 여러 사회적 기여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조정영 회장은 정통 태권도인 출신으로서 태권도를 통하여 받은 혜택을 건전한 태권도계 청소년을 위해서 마약 약물 남용을 사전에 예방하는 길로 선도하는 것이 여생의 업무라고 생각한다 고 말했습니다. 신동석 대표가 스포츠, 교육, 경영을 아우르는 다채로운 활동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태권도인에서 시작해 현재는 바이오 기업 경영까지 그의 행보는 끊임없는 도전과 혁신의 연속입니다. 신 대표는 한양대학교 체육학과를 졸업하고 경희대학교에서 스포츠 경영학 석사를 취득했으며 같은 대학 체육대학원에서 박사과정을 수료했습니다. 이러한 학문적 기반을 바탕으로 한양대학교 겸임교수와 세종대학교 외래교수로 활동하며 후학 양성에 힘썼습니다. 국기원 의전위원, 부천시 노동복지회관 체육강사 등 다양한 직책을 수행하며 교육과 스포츠 분야에서 두각을 나타냈습니다. 특히 28사단 흑룡대대 태권도 조교 출신으로 군에서도 그의 전문성을 인정받았습니다. 현재 신 대표는 여러 기업에서 중요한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주빌리프의 대표로서 신물질 연구 개발을 통해 통증 완화와 신체적 밸런스 유지에 효과적인 에너지 패치를 제조, 판매하고 있습니다. 또한 주뉴레파 생명공학의 본부장, 코지밸런스와 아이사랑 퍼포먼스의 대표로 재직 중이며 스포츠와 경영을 융합한 혁신적인 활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신동석 대표의 이력에서 가장 눈에 띄는 것은 그의 다양한 자격증입니다. 태권도 4범, 생활체육지도자 3급, 레크리에이션 카이로프락틱 자격증을 비롯해 스포츠 마사지, 스포츠 테이핑, 요가 지도사, 키 크기 운동지도사 등 체육 관련 자격증을 두루 갖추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식품지도사, 체형관리사, 유아체육지도사 자격증도 보유하고 있어 건강과 교육을 아우르는 전문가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무술 분야에서도 그의 실력은 탁월했습니다. 태권도 5단, 합기도 5단, 택견 지도자 및 택견 이동 자격을 보유하고 있으며 검도 4단 및 검도 4범 자격증도 취득했습니다. 신 대표의 학습에 대한 열정은 여기서 그치지 않았습니다. 마술교육 강사, 스포츠 안전관리사 자격을 취득하여 다양한 연령대와 분야를 아우르는 교육 능력을 인정받았습니다. 더불어 우쿨렐레 자격 연수, 카데바 실습, 발 건강 마사지, 노인 보건복지사 등 보건 및 교육 관련 자격증도 다수 보유하고 있습니다. 체육과 보건의 융합적 접근이 미래 건강관리의 핵심이 될 것이라고 말하는 신 대표. 그의 다재다능함과 끊임없는 도전 정신이 앞으로 어떤 혁신을 이뤄낼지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GTN-TV 이기백 기자였습니다.